다음 다섯 가지 증상이 있다면 여러분의 췌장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췌장은 우리 몸에서 소화와 혈당 조절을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인데요. 만약 췌장이 손상되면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신호를 보냅니다. 첫 번째는 복통입니다. 명치나 등까지 퍼지는 통증이 있다면 췌장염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음주 후 통증이 심해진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. 두 번째 신호로는 소화 불량과 지방변입니다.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 설사를 하거나 변이 기름지고 악취가 심하다면 췌장이 소화 효소를 충분히 분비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. 세 번째는 갑자기 혈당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췌장이 망가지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어 당뇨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. 갑자기 갈증이 심해지거나 피로감을 자주 느낀다면 체크해보세요. 네 번째는 이유 없는 체중 감소입니다. 식사량은 그대로인데 살이 빠진다면 소화 흡수에 문제가 생긴 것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췌장암 초기 증상일 가능성도 있으니 반드시 병원 검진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황달입니다. 눈이나 피부가 노랗게 변했다면 췌장이 담관을 압박하면서 담즙 배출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이 역시 췌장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이 있다면 절대 무시하지 말고 병원에서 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